또 컨설팅을 받으러 오셨는데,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도 그 집을 정리가 안 돼 있어요. 그 부동산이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어떻게 해야지 되느냐라고 이제 컨설팅을 받으러 오셨는데, 지금은 이제 그 부동산이 그 빨리 처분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게 빨리 처분을 하셔야지 되는 것이 맞는 거예요, 그게. 그리고 지금 이제 부동산이라는 것이 내가 그 투자 목적이 아니고 내가 실거주자로 거주를 한다라고 한다면, 부동산 가격이 오르든 떨어지든 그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사시면 돼. 근데 내가 이제 부동산의 그 투자 목적으로 그 부동산을 매입을 했다고 한다면, 지금은 사는 시기가 아니고 파는 시기예요. 빨리 처분하는 시기예요. 조금 이제 늦은 감이 있죠. 그 빨리 처분하는 시기고, 기다려야지 돼요. 처분해 놓고 기다린 다음에, 올 하반기나 이제 내년 상반기 정도에서부터 이제 슬슬 움직이기 시작을 하셔야지 돼요. 그렇게 해서 이제 나름대로 제가 그 상담을 해드렸는데, 또 이제 좀 더 이제 깊은 내막은 그분에게 이제 자세히 말씀을 해드려서 어떻게 처분을 해야지 되고, 처분한 후에 어떻게 해야지 되는 거를 이제 상담을 해드렸는데, 대부분 이제 사람들이 그 부동산 투자라고 하는 거는 내가 이득을 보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지 손해를 보기 위해서 투자하는 거는 아니에요, 그게. 그러면 내가 이득을 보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시점은 상황을 잘 파악을 하셔야죠. 어쨌든 간에 이제 그분 이제 컨설팅은 그렇게 해서 잘 마무리를 했는데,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그 풍수적으로 이제 어떠한 그 작용이 되는가, 이거에 대해서 이제 잘 보셔야지 되는 게, 얼마 전에 이제 제가 그 임장을 나가면서 보니까 그 전원주택을 그렇게 지어놨어요. 근데 그 전원주택이, 그 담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원주택을 감싸는 것이 좌청룡 우백호잖아요. 좌청룡 우백호가 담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, 그게. 그래서 반드시 담이 있어야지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 담에, 넝쿨 이렇게 그 담을 넘어가는 그 넝쿨이 그 담에 온갖 다 이렇게 번창이 돼 있어요. 번성이 돼 있어요, 그게. 그래서 그게 이제 넘어서, 단독주택의 본 옹벽에도 그것이 반 이상이 퍼져 있어요, 그게. 그래서 아, 저 집이 되게 힘들겠구나, 이제 그 생각을 하는 거죠, 그게. 그래서 이제 그 동네 그 시골이니까 그 동네 이제 슈퍼에서 제가 이제 뭘 사면서 이제 한번 물어봤어요. 저 집이 이제 형국이 이제 저렇게 돼 있으니까 이제 궁금해서 제가 물어보니까는, 아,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담이 그렇게 있는 상태에서 그 부부가 이제 그 차를 타고 가다 교통사고가 나서 병원에 입원해 가지고 퇴원한 지가 얼마 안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그 형국이 그 나무가 완전히 그 살기운으로 덮어버렸기 때문에 그러한 형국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안 좋게 변형이 되는 거죠, 그게. 그리고 아들은 지금 삼수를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. 삼수에 삼수. 그러면 이제 그 기운이 살기가 번창하면서 그 기운이 모자라니까는 그것이 아들의 운과 부모의 운까지 다 이렇게 막아버리는 거죠, 그게. 그런 형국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그 이제 겉으로 봤을 때는 집이 멋있게 보일 수가 있는데, 그것이 멋있게 보여진다고 해서 기운까지 좋아지는 거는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. 그래서 담쟁이 넝쿨처럼 그렇게 그 되어 있는 그러한 그 담이라든가 이제 그 벽에 담쟁이 넝쿨이 번성하고 무성하게 되면은 그 기운이 안 좋아지고 깎아먹게 되는 형국이 발생이 된다는 거. 그래서 그 담쟁이 넝쿨이 지붕까지 올라가서 지붕까지 전부 다 이렇게 번창이 돼버리게 되면 운이 엄청나게 막히면서 안 좋아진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돼요. 그게 그것을 사실 모르니까는 담쟁이 넝쿨을 집에 그 담에다가 키웠겠지, 알고 나면은 그걸 키웠겠냐고요, 그게. 그래서 내가 임장을 이제 저도 많이 이렇게 다니다가 보면 풍수적으로 이렇게 안 좋은 집이나 안 좋은 그런 터가 있으면은 반드시 그 주변 사람에게 이렇게 물어봐요. 그래서 나름대로 이렇게 이제 데이터를 만드는데, 여지없이 그 살기운이 강한 곳에서는 거기에 맞는 그 기운들이 막혀 있어 갖고 좋지 않은 일이 벌어지는 형국이 발생이 된다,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집안에 뭔가 안 좋거나 뭐가 있다면 자기의 그 집 주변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고, 고칠 것이 있으면 빨리 고치고 수리할 것이 있으면 빨리 수리를 해서 그 기운들을 이렇게 다시 생기 있게 만들어줘야지 돼요, 그게. 그리고 특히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대문이 항상 깨끗해야지 돼요. 대문이 지저분하게 있거나 아니면 페인트가 벗겨졌거나 아니면 흙이 많이 묻어 있거나 뭐 이러면 안 돼요. 항상 깨끗하게 있어야지 돼요, 그게. 그래서 이제 대문에 그 지붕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. 그 지붕이 항상 깨끗하고 반듯해야지 돼요, 그게. 색깔도 분명해야지 되고, 그렇지 않게 되면 기운이 막혀서 운이, 좋은 기운이 그 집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, 그게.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집안의 점검을 하시고, 집안에 우환이 발생이 됐거나, 좀 이렇게 기운이 안 좋은 기운이 감도는 것이 감지가 되는 것 같으면 집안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정리를 하셔야지 돼요. 그래야지 생기가 들어오게끔 해야지 그 집안이 발복이 돼서 웃음꽃이 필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만약에 그 집안이 요즘 이제 느낌도 안 좋고, 예를 들어 그 웃음기가 사라지면서 화의 그 근원지가 될 수 있는 요소가 돼 있다 그러면 빨리 화의 그 근원지가 될 수 있는 걸 없애버려야지 웃음꽃을 다시 찾을 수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시고, 집수리가 제대로 돼 있는지 청소가 제대로 돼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을 하셔야지 된다라는 거죠, 여러분들이.